인천국제공항 출국장 입구 자동문이 열리자마자 대형 전광판 위에 Gate 십 Rio de Janeiro 브이에이티엘이라는 붉은 글자가 깜빡였다. 그 순간 어깨에 태극기를 두른 꼬마 팬이 껑충 뛰며 휴대폰을 머리 위로 내밀었고 공항 천장까지 울리는 함성이 회색 대리석 바닥을 진동시켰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이십여 시간의 비행을 감수하고도 활짝 웃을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했다. 두 번의 브이엔엘 완패, 서른 경기 연속 패배, 그러나 마침내 끊어낸 연패의 족쇄, 그리고 올 시즌엔 그 이상의 무엇을 증명할 무대가 열리기 때문이다. 랭킹 삼십오 위라는 숫자는 차갑지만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뜨거운 서사는 이미 시동을 걸고 있었다. 페르난도 모랄레스 감독은 탑승 수속대 앞에서 빠르게 펼쳐든 미니 화이트보드에 사 더블유라는 암호 같은 메모를 남겼다. 네 번의 확실한 승리와 어디서든 덤으로 얻을 수 있는 한 끗, 그 작은 기호는 선수들에게 주어진 구체적이면서도 유연한 목표를 상징했다. 프랑스, 불가리아, 벨기에, 체코 네 팀을 반드시 잡고 여기에 어딘가에서 한 경기 반전을 일으켜야 잔류 티켓을 거머쥘 수 있다는 계산이다. 리우에서 도쿄까지, 그리고 다시 이스탄불과 로츠를 누비며 이어질 예선 라운드는 열여덟 개국 체제 확대로 더욱 험난해졌지만 우리는 이제 패배에 익숙한 팀이 아니라 반전의 재미를 아는 팀이라는 신념이 스파이크보다 날카롭게 꽂혀 있었다. 지난해 프랑스전에서 삼십 연패의 사슬을 끊던 순간 리베로 오지영의 유니폼 등판엔 땀 자국이 지도로 번져 있었고 코트 위엔 환희와 안도가 뒤섞인 눈물 방울이 맺혔다. 그 감각을 선명히 기억하는 선수들은 이번 브이엔엘을 성장의 시퀀스가 아닌 반전의 서사로 설계했다. 주장 박정아는 공항 로비를 가득 메운 취재진 앞에서 배구의 삼 세 번이란 말이 있잖아요. 두 번의 완패 뒤에 터진 첫 승, 그리고 이번엔 완전한 반전입니다라고 선언했다. 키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외국 센터를 상대로 속공을 관통시키기 위해 그는 훈련 마지막 세트마다 내 블로커는 키 삼 미터라고 가상의 거인을 외쳤다. 훈련 파트너들은 그 대사를 들을 때마다 점프 높이를 오 센티미터씩 더 끌어올렸고 덕분에 박정아의 타점은 올해 들어 무려 칠 센티미터가 상승했다. 센터 정호영은 속공 시간차, 속공 페인트 등 영 점 일 초 단위로 쪼개지는 공격 루트를 드론 촬영으로 분석한 호영 타임랩스를 공개했다. 장거리 비행 동안에도 그는 기내 통로에서 미니 서전트 점프를 반복하며 달리는 비행기 안에서도 균형을 잡으면 지상에서는 더 가볍다는 독특한 멘탈 코칭을 실험했다. 세터 안우재는 손목 스냅 강화를 위해 테니스 라켓에 이짜리 무게추를 달고 토스 동작을 수천 번 되풀이했다. 그는 토스는 결국 중력의 싸움이라고 정의하며 공을 올리는 순간만큼은 손목이 아니라 우주가 공을 밀어 올린다는 독특한 표현으로 팀 동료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유튜브 다큐팀은 그 장면을 K-Gravity Project라는 제목으로 편집해 선공개하며 이미 조회수 백오십만 회를 돌파했다. 팬덤 역시 과거와 달라졌다.
공항 앞 플래카드에는 스피드가 키이고 키는 스피드다라는 회문 같은 응원 문구가 등장했고 에스엔에스에선 잔류가 끝이냐 시작이냐라는 해시태그 챌린지가 폭발적으로 번졌다. 팬들은 브이엔엘 시즌 동안 매 경기 전날 밤 구단 버스 외벽에 엘이디 메시지를 투사하기로 했다. 첫 메시지는 속도를 음미하라, 높이는 넘어설 수 있다. 선수단이 새벽 훈련을 마치고 체육관을 나올 때 그 문구가 어둠 속에서 핑크빛으로 빛났고 버스 안에 울려 퍼진 환호성은 리우행 비행기 엔진음마저 삼켜버릴 듯했다. 모랄레스 감독은 빠른 배구를 넘어 빠르게 생각하는 배구를 강조한다. 그의 전술 노트에는 체스 세수 선공을 뜻하는 시사모가 자주 등장한다. 리시브가 네트를 넘기도 전에 다음 두 개의 공격 옵션을 떠올리는 훈련을 통해 선수들은 순간적인 판단력을 극대화했다. 빡빡한 훈련 사이 스포츠 심리팀은 오 분짜리 뇌 휴식 명상을 도입했는데 눈을 감고 공이 네트를 넘는 궤적을 상상한 뒤 거꾸로 rewind 시키는 이미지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키운 역추적 시야 덕분에 수비 집중력은 역설적으로 더 높아졌다. 이번 원정에 동행한 스포츠과학팀은 몸에 부착할 수 있는 초경량 센서 패치를 새로 도입했다. 심박 변동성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피로 누적 지수를 예측하고 스텝 착지 충격을 데이터로 변환해 부상 위험을 사전 경고한다. 한 선수는 비행 중 무릎 하중이 평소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했다는 알람을 받자 곧바로 기내 뒤쪽에서 와이드 스탠스 스트레칭을 소화했고 피지컬 코치는 그 영상을 분석해 착지 자세를 미세 교정했다. 이렇게 쌓인 데이터는 체코전 전날 밤 드론 맵 형태의 쓰리디 그래프로 변환돼 코칭 스태프에게 전달된다. 훈련장 신호등이 주황색으로 변하면 일정량 이상의 근피로가 누적됐다는 뜻, 재생시간을 미루면 곧바로 빨간색으로 바뀌어 휴식을 강제한다. 일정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드라마틱한 포인트가 곳곳에 배치돼 있다. 유월 오일 독일전은 스피드 배구 실험의 일 차 결과물, 칠 일 이탈리아전은 전통 강호를 상대로 속공의 효율성을 테스트하는 분수령이다. 유월 팔일 체코전은 잔류 flag가 꽂힐 수 있는 최대 고비, 그리고 유월 구일 미국전은 예상 밖 보너스를 노릴 수 있는 경기다. 이 주차가 열리는 이스탄불은 천개의 미나레트라는 별명처럼 경기장 안팎이 소음과 열기를 뿜어내는 곳. 캐나다, 벨기에, 튀르키예, 도미니카 공화국을 차례로 상대하며 체력과 멘탈이 동시에 시험대에 오른다. 마지막 삼 주차인 폴란드, 일본, 불가리아, 프랑스전은 진짜 깃발이 휘날리는 종착역. 칠월 십삼일 파리 올림픽 결선 라운드 티켓을 품은 프랑스와 맞붙을 때 한국이 잔류 이상의 놀라운 결과를 확정짓는다면 그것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 스포츠계 최대 반전 스토리가 될지도 모른다. 유튜브 중계권을 보유한 K 스포츠 채널은 이번 시즌을 인터랙티브 리얼리티 쇼처럼 꾸밀 채비를 마쳤다. 승리 예측 챌린지, 선수에게 한 줄 편지 보내기, 실시간 전술 투표에 더해 경기 종료 십 분 후엔 즉석 기자회견 형식의 팬프레스가 열린다. 팬이 남긴 날카로운 질문이 전광판에 실시간으로 뜨면 선정된 선수는 코트 옆에서 즉시 답변하고 사인을 남긴다.
현지 중계 카메라는 그 장면을 삼백육십 도 브이알로 촬영해 메타버스 팬존에 동시 송출한다. 이미 독일전 티저 영상에만 댓글 칠만 개가 쌓였고 내 질문이 채택된다면 삼 세트까지 손에 땀을 쥘 것이라는 반응이 줄을 잇는다. 팬들은 스스로 제육세터라 부르며 승부를 예측하고 패배에도 과정이 납득되면 losing 서포터 배지를 받는다. 이는 단순한 위로용 굿즈가 아니라 팀 스토리에 능동적으로 참여한 흔적, 즉 패배마저 소비할 줄 아는 팬 문화를 상징한다. K 스포츠 채널 마케팅 팀장은 승리를 팔기보다 서사를 판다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그는 팬들이 전술회의에 지분을 갖는 시대라며 배구를 콘텐츠화할 때 가장 강력한 드라마는 예측 불가성이라고 강조했다. 그렇다면 선수단은 어떤 무기로 팬들의 기대를 증폭시킬까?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하이퍼 서브다. 평균 시속 팔십칠에 불과했던 한국의 서브 스피드는 이번 시즌 들어 구십일을 돌파했다. 이는 선수 개개인이 팔 스윙에서 체중 이탈 시간을 영 점 영이 초 줄이고 발목 각도를 삼 도씩 교정한 결과다. 서브 코치인 알렉산드로 카르발류는 공이 네트를 넘어가는 순간 이미 회오리가 생성돼야 상대 리시버가 뒤로 물러선다며 공의 스핀축을 레이저로 측정해 선수마다 최적의 손가락 터치 포인트를 설정했다. 블로킹은 two side fan 전술을 택했다. 두 명의 중앙 블로커가 네트 중앙을 지키되 양쪽 윙 스파이커가 순간적으로 안으로 파고들어 가상 삼각 블로킹을 형성하는 방식이다. 상대 쿼터백 세터는 블로커 숫자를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고 한국은 속공 유도 혹은 시간차 유발이라는 두 갈래 역습을 노린다. 모랄레스 감독이 외치는 빠른 플레이는 단순 속도전이 아니다. 그는 전술회의 때마다 속도는 방향을 만날 때 힘을 가진다고 말하며 선수들에게 플랫 앵글과 하이 앵글을 번갈아 호출한다. 플랫 앵글은 포지션 이동 경로를 평면적으로 단축해 네트와 평행하게 움직이는 방식, 하이 앵글은 블로커의 머리 위를 비스듬히 가로지르는 곡선을 그려 세트업 지점을 가변적으로 만드는 방식이다. 두 앵글이 교차하면 상대 수비는 순간적으로 방향 감각을 잃고 한국은 전보다 영 점 영칠 초 빠르게 스파이크 타이밍을 확보한다. 선수단 내부엔 작은 경쟁 구도도 있다. 팀 스피드라는 타이틀을 더 달고 싶은 공격수들이 스스로를 라이트닝 스쿼드라 부르며 하루 일 킬로미터 달리기 기록을 실시간 랭킹으로 공개한다. 그 수치를 놓고 농담 반 진담 반 벌칙 커피 내기가 오가지만 기록 갱신의 압박이 아닌 즐기는 집착이 팀 전체에 파고들었다. 심리상담사는 이를 러닝 도파민이라 명명했고 코치진은 스피드 이꼬르 재미라는 공식을 팀 문화에 이식했다. 순간 최대 심박을 측정하는 훈련 중엔 이디엠 대신 구십 년대 힙합을 틀어 분위기를 바꾸고 힘든 넷버스가 끝날 때마다 라인업이 한 번씩 교차해 자동 하이파이브 세리머니를 유도한다. 다만 화려한 미디어 전략 뒤엔 보이지 않는 피로가 도사리고 있다. 장거리 비행, 시차, 낯선 음식, 그리고 호흡기 부담까지. 팀 닥터는 선수들에게 호흡 파워 리셋 루틴을 권한다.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았다 팔 초 내쉬는 사 칠 팔 리듬 호흡, 그리고 이때 배에 놓은 아이스팩으로 복식 호흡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다. 서브 연습 전엔 타격 구호 대신 리셋 브레스를 외치고 코트 한가운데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을 바라본다. 몸에 밴 루틴은 경기 중에도 자연스럽게 발현돼 세트 간 일 분 타임아웃 동안 빠르게 혈중산소 포화도를 되돌린다. 대한배구협회가 준비한 시크릿 이벤트도 존재한다. 체코전 승리 직후 공개될 예정인 이 이벤트는 선수들이 직접 협회 에스엔에스 라이브에 접속해 팬 아이디를 호출하고 그 자리에서 영상통화를 연결해 깜짝 감사 인사를 전하는 셀픽 스파이크 프로그램이다. 통화 연결음은 팬이 선택한 응원가로 커스터마이징되고 연결된 팬은 선수의 가상 포토카드 링크를 실시간으로 받는다. 협회 내부 관계자는 승리의 기쁨을 일 분 안에 팬에게 실시간으로 전달하면 그 에너지가 다음 경기 동력이 된다며 배구는 네트 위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말로 프로그램 취지를 설명했다. 스폰서들도 빠른 배구의 진화를 후원 중이다. 대표팀 공식 음료 파트너는 영 점 오 초 흡수 전해질 워터라는 문구를 전면에 내세우며 실제로 훈련장마다 삼백 미터 미니 보틀을 배치했다. 이 제품은 한 모금만으로도 피로 회복 속도를 일 점 삼 배 끌어올린다는 임상 데이터를 광고에 포함했고 선수들이 생수 대신 이를 들고 인터뷰에 응하면서 하루 사이 완판을 기록했다. 모랄레스 감독은 수분도 스피드라며 기자들에게 병뚜껑을 던져보라고 권해 웃음을 자아냈다. 팬덤은 이를 두고 K 배구 엑스 K 테크의 합작이라 칭하며 이천이십오 년 여름을 테크 발리볼 시즌으로 명명했다. 고급형 에이알 기기로 중계 화면을 보면 선수의 위치, 속도, 타점, 회전을 실시간 그래픽으로 확인할 수 있고 결정적 순간엔 스마트워치 진동으로 가상의 코트 충격을 체험하게 된다. 한 팬은 블로킹에 맞고 공이 솟구치는 순간 내 손목도 같이 떨렸다며 직관보다 생생하다는 후기를 남겼다. 경기장을 찾지 못하는 세계 각지 팬들이 시간차 응원을 맞추기 위해 글로벌 웨이브라는 온라인 응원 스케줄러를 만든 것도 화제다. 체코전 삼 세트 열다섯 점을 돌파하는 순간 서울, 도쿄, 런던, 멕시코시티, 케이프타운에서 동시에 파란색 물결 이모티콘이 트위터 타임라인을 덮을 예정이다. 결국 모든 관심은 한 장의 잔류 티켓으로 수렴한다. 이 티켓은 승패를 넘어 한국 여자 배구가 국제무대의 최고 레벨의 경험치를 계속 거둘 수 있느냐, 그리고 미래 세대가 성장할 토양을 유지하느냐를 결정짓는다. 선수들은 이를 잘 알고 있다. 그래서 하루 이 회 세 시간씩 이어지는 훈련에도 근육통은 우리 스토리의 배경음이라며 서로의 어깨를 두드린다. 베테랑과 루키가 섞여 만든 잡음마저 팀 컬러로 승화되는 과정, 그 과정이 단순 경기 결과보다 더 큰 박수를 받는 시대의 한국 여자 배구는 다시 한번 스포트라이트 한가운데 섰다. 그리하여 우리는 묻는다.
이천이십오 년 브이엔엘은 과연 어떤 시나리오로 완성될까? 네트 위로 솟구치는 파란 백색의 공은 아직 중력을 거스르는 중이고 전광판 점수는 영 영. 하지만 이미 관객의 심장은 십오 십오 듀스를 통과한 듯 요동친다. 게임은 시작되지 않았지만 서사는 이미 출발했다. 그리고 그 서사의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한여름의 여정에 우리 모두는 함께 타버린다. 덥고 숨차고 때로는 아프겠지만 끝내 터지는 환호성은 삼십 연패를 무너뜨린 그날처럼 맑고 두근거릴 것이다. 눈앞에서 휘날릴 태극기의 주름마다 빠른 바람이 스며있고 그 바람은 언젠가 지구 반대편까지 닿아 새로운 팬을, 새로운 가능성을 흔들어 깨울 것이다. 그러니 긴 호흡을 들이쉬자. 첫 승의 스파이크가 코트를 훑어 가르고 브라질 리우의 비가 유리창을 때릴 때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속도는 키를 이기고 키는 속도를 추월하며 배구는 마음을 들어 올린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순간 숫자로 증명할 수 없는 여자 배구의 전율이 우리 모두의 스코어보드에 영원히 기록된다.